와, 이거 형이 미션 한번 갔다 올게요. Showdown. 미안합니다. 한번 갔다 올게. 기회는 두 번. 오케이. Showdown 형이 한번 갔다 올게. 이거 미션 아이가. 들었지? 미션 1등이 1만원, 2등 이거를 갔다 올게. 이거 뭐고 임마 이름 뭐고 비트 8비트 8비트 오늘 진선합니다. 진선하고 8비트 갔다 옵니다. 갔다 올게요 여러분들. Let's go. 이거 아이디 잠깐 잘못 쓰고 이런 건 괜찮아. 이야, 이거 내 이런 것도 처음, 와, 오랜만에 해보네. 기회는 두 번 솔로 알겠습니다. 와, 자, 우리 비트야 힘 좀 내자. 이거 미션 아이가. 야야, 비트야 정신 차리라. 비트야 정신 차리고. 야, 잠깐만. 어이, 나한테 오지마. 나 지금 미션 한다. 어이, 아, 나한테 오지마. 어이, 다이너야 좀, 아, 나 지금 미션 하자는 거 안 보이냐? 미션 하잖아 다이너야 형. 아, 다이너 근처 오지마. 아이, 이거 오지마. 야. 그거 센 거다 저거. 저 센 거다. 새로 놓은 거다. 새로 놓은 거 세다. 다이너 어디 갔냐? 다이너 어디 갔냐? 오케이, 바리 좋다. 참, 저 예약하시면 잠깐만 기다려줘요. 예, 잠깐만요, 형이. 지금 미션, 미션, 미션. 야들아. 1등 하면 만원 준단다, 야들아. 만원. 만원. 안 된다! 아, 내 참. 아, 저 대리리. 한 번 더 기회 있죠. 예, 아, 내 참. 아, 지금부터 뭐냐. 다시 한 번 더 기회 있죠. 와, 내 참. 아, 대리를 저거 뭐냐. 유태현전님, 다들 어서와요, 여러분들. 매니저 안 주면 규칙 안 적어잉. <laughs> 미션, 미션, 한 번 더. 한 번 더 미션 기회가 있습니다. 두 번의 기회를 준다 했거든. 미션. 와, 1등 하자. 1등 하면 만원 받을 수 있다, 야들아. 와, 여러분 다시 간다. 딴 거 할까? 아, 이거 몇 시까지 하는 거야? 형 11시까지, 11시까지. 오, 뭐고. 선준나스님, 야, 저는 고마워요. 자, 미션 다시 갑니다. 갑니다. 야, 다시 간다, 야들아. 와, 1등 하면 만원 준대. 자, 1등 할게. 와, 이거 뭐, 완전 긴장돼서 형이. 야, 상자가 없다. 아, 큰일 났다. 아, 내 상자. 에이, 야, 일본 놈아, 좀 절로 가라. 내 지금 미션 한다. 비비 나한테 넘어오지 마라. 비비 오지 마라. 아, 비비 저거. 아, 비비 상자 물어 갔는데. 아, 비비, 야, 아, 큰일 났다, 야. 아, 분위기 너무 안 좋다.
아, 분위기 너무 안 좋네. 아, 잠깐만, 야들아. 아, 한 개도 못 묻다네. 어쩌냐. 아, 한 개도 못 묻다. 이건 꽁등인데, 이게 또 분위기가. 아, 큰일 났다. 어째야 되나. 2등이라도 7,500인데 2등이어야 되고. 아, 좀 싸우지 마라, 니는. 아, 야, 일본 놈아. 일본 놈 아니네. 딴 놈이네. 상자 하나도 못 묻다. 와, 큰일 났다. 아, 중간 가지 마라. 위험하다. 중간 가지 마라. 나는 지금 주먹 갈 형편이 못 든다. 와, 저 비비 숨어 있었어요. 아, 못된 비비. 내가 지금 미션하고 있는데 못된 비비가 내 1등 자리를 뺏들라고. 야, 아들아. 와, 저거 와, 펄쩍 넘어오노. 와, 긴장돼서 손가락이 지금 힘이 안 들어간다, 야들아. 잠깐만, 야들아. 지금 7명 남았고, 1등 하자. 1등 한번 하자. 비, 어디 갔노? 비트, 8비트 어디 갔노? 밑에 내려간 거. 아, 저 5개다. 큰일 났다네. 한 개도 못 붙어, 상자. 3등까지 있지. 명문신이 홈노블해요. 잠깐만, 야, 지금 노블이 문제가 아니다. 지금 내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아, 돈다, 돈다. 티밍 안 한다, 나는. 티밍, 안, 티밍 해갖고 2등 하면. 일단, 야, 저 비트, 저, 비비야. 일로 오지 마라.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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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비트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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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3등이라도 해야 된다. 아, 그렇지. 일단 됐다. 일단 깨술고. 야, 이거 쇼다. 뭐냐, 이거. 이거 뭐냐? 아니. 1등 할 수 있었는데. 2등 했다. 와, 1등 할 수 있었는데. 와. 와, 1등 할 수 있었는데. 내가 지금 궁을 괜히 던졌어. 궁을 안 썼으면 됐는데. 아.